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서울 은평구 응암동 다래마을이 삼천 가구에 가까운 대규모 아파트 단지로 변신합니다. 서울시가 팔월 십오일 응암동 칠백 번지와 칠백오십오 번지 일대에 대해 주택정비형 재개발 사업 정비계획 결정 및 정비구역 지정을 고시했는데요. 이 지역은 좁은 도로와 가파른 경사 그리고 오래된 건물로 인해 주거 환경이 낙후됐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재개발이 완료되면 총 이천구백사십이 가구 규모의 현대식 공동주택이 들어섭니다. 이 중 육백십칠 가구는 공공임대주택으로 공급돼 지역 내 주거 안정에도 기여할 전망입니다. 사업은 두 개 구역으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먼저 응암 십이 구역인 칠백 번지 일대에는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최고 삼십오 층, 총 열다섯 개 동 천사백오십육 가구 규모의 아파트가 들어서고 이 중 이백구십 가구가 공공임대입니다. 다음으로 응암 십삼 구역인 칠백오십오 번지 일대에는 같은 규모의 아파트 열네 개 동 천사백팔십육 가구가 지어지며 이 중 삼백이십칠 가구가 공공임대로 배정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재개발 단지 안에는 공영주차장과 공원, 공공청사, 보육시설 등 생활 편의시설이 함께 들어서 주민들의 주거 만족도를 높일 예정입니다. 또한 두 재개발 구역의 북쪽에 위치한 대림시장도 정비사업에 나섭니다. 구십 대 규모의 공영주차장이 신설되고 노후화된 골목 상권을 되살리는 재생사업이 추진됩니다. 인근 응암동 육백칠십오 번지 일대는 신속통합기획 후보지로 선정돼 향후 재개발 가능성도 커졌습니다. 결국 이번 정비계획이 모두 완료되면 다래마을 일대는 낙후 주거지에서 현대적 대단지 주거지역으로 거듭나게 됩니다. 은평구의 주거 환경 개선은 물론 주변 부동산 가치 상승과 상권 활성화 효과도 기대되는데요. 서울시의 재개발 정책이 어떤 속도로 진행될지, 그리고 이 일대 집값과 임대료가 어떻게 변할지 앞으로도 꾸준한 관찰이 필요해 보입니다.